어이구, 차 좋네.
안녕히 가세요. 아니, 오히려 안녕히 계세요가 맞겠다.
응.
그때
부산역 오랜만이지.
아니요? 아니요? 격리할 때 여기 그 광명역에서
그잖아. 좀 새벽까지
그러네.
이래 하나 때문에 전부 새벽잠 깨가지고.
근데 엄마가 꼭 올 필요는 없었지 않아요?
아, 엄마?
그래서 같이 오는 김에 같이 가지.
응.
그
그냥 일반 KTX네.
맛있네요. 이래.
아니요, 괜찮아요.
어느 하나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앞을 갔다가 다 뭐라 뭐 이상하게
오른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I 서울, I love 서울, 뭐 I 서울 이렇게 해놓고 I 서울 you 저기 뭐 그래가 욕 많이 먹은.
아이스
여기서 이제 뭐 뭐야
뭐 이러노 진짜.
<laughs> 좀 너무 이상하다.
동성애자들 뭐 퀴어 축제하고 이렇게.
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만들까지 다 보이잖아. 정도야
저 앞에 저기 광화문이고 저 집 있지 여기 건물.
저 앞으로 이렇게
여기 세종문화회관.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청와대도 찍고 있잖아. 그렇지.
저 천천히 가자. 여기 세종.
여기가 그냥 인간들이 또 대박 뭐 해야 될 수 있고, 그지?
네, 여기서 바로 보세요. 저기 중간 돌길에 임금님이 걸었어요.
여기 우리는 주차장은 차를 안 끌어도 되나? 여기 바로 들어가고 있는데.
있잖아. 그러니까 옛날 역사에 있는 인물들 그대로 그대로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지.
진짜
여기 앞에서 할아버지하고, 외삼촌하고 찍어봐. 어?
어.
찍어.
이게 중요하잖아.
어디 있냐? 그래서 막 그렇게.
그 신학이
정은 이제
시험 칠 때도 있고, 여기 자리는
조회야지.
줘야 하잖아. 그러면 계급대로 정이, 폰, 1, 8품이
정이 없고,
7, 5.
7품 순서대로 정이 1품.
거의 맨 앞에 1인데.
그러니까 그 다음에
돌아와가지고 여기가 돌나는 번개가 여기로 내려오잖아요.
아니 번개가 피해침을 세워놓으면 번개가 못 치해. 여성은 못 때리잖아.
아닌데 원래 피자층으로 모여드는데.
그걸
Royal family only can got this kind of at the house. They cannot do it.
이게 진짜
So the king's life is terrible because they wake up at 5 o'clock until.
내용을
이 해식의 일종이란데, 이거.
9, 1, 9.
이게 해시계의 일종이다.
그림자로
그럼 이게 몇 시라는 거예요?
그림자가 돌겠지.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몇 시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림자 달라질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한 10시.
그러면 해시계지.
우리는 뭐 사진 안 써도 돼.
예. 다음 분 오세요. 자, 지금 살짝
.